네, 오늘도 을지대학교, 오늘은 을지대학교 문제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열이고요. 공비가 아닌 등비수열이 등장했다. 네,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자. 그때 에스 오, 칠, 팔, 십 이런 애들이 이런 관계식을 갖고 에스 원, 에스 투는 이런 관계식을 갖는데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육을 곱하는 에이 식스를 곱하는 과정을 구하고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 그때 과정을 따라 풀어요. 아래 세제곱부터 구하래. 자, 모기다. 죄송합니다. 모기가 귀를 나와서. 자, S, 에스엔이라는 것은 등비수열의 합은 이렇게 됩니다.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알의 n제곱 마이너스 일, 혹은 반대로 써도 돼요. 순서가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째 항 일 마이너스 알의 n제곱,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할 수 있다. 저는 앞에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스 십이라는 건 R에다가 십을 대입하는 거다. 분자부터 쓸게요. 에스 팔은 요렇게. 그 다음에 분모는 에스 칠, 에스 오, R의 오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봤더니 분자에 있는 애들 분모가 똑같고 분모에 있는 애들도 분, 각자 분모가 똑같죠. 그러면 하나로 합칠 수 있다. 우리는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죠? 분수. 분모가 똑같으면 우리는 분자끼리 빼기 하면 된다. 그죠? 그럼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라는 거예요. 앞에 A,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빼기 A, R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 하고 여기는 분모 R 마이너스 일분의 A, R의 칠 제곱 마이너스 일 빼기 A, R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예, 분자 정리부터 아까 전개하면은 A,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A. 자, 마이너스 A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A, R의 팔 제곱, 여기는 플러스 A가 되겠다. 뿅뿅 사라지고 에이알 십 제곱, 에이알 팔 제곱, 에이알의 팔 제곱은 똑같이 갖고 있고 얘는 R을 두 개 더 갖고 있고 얘는 다 썼고 앞에 마이너스 일만 남았다. 그죠? 알 마이너스 일분의. 그 다음에 우리 분수가 분모 분자에 다 들어있는데 우리 분수는 분자 나누기 분모다. 그죠? 그럼 분자 쓰고 나누기 분모 써주면 되겠죠. 분모는 알 마이너스 일분의 아, 또 못 잡았어. 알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는 에이알의 칠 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에이알의 오 제곱 플러스 A가 되겠다. 뿅뿅 사라지고 에이알, 에이알 똑같은데 오 제곱까지 똑같고 얘는 R이 두 개 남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분수 모양인데 나누기면 우리 어떻게 바뀌냐면 곱하기로 바뀌죠? 곱하기로 바뀌어서 얘가 역수로 바뀐다. 그죠? 역수 A, A, R의 오 제곱, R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R 마이너스 일이 분자. 그래서 약분이 되겠죠? 분자랑 분모랑. 그 다음에 에이알 오 제곱이랑 에이알 팔 제곱 약분되면 여기 R 세제곱이 남고 R제곱 마이너스 일은 둘 다 똑같이 생겨서 통으로 약분해 줄 수 있겠다. 그죠? 그럼 R 세제곱만 딱 남더라. R 세제곱만 딱 남는데 반대편에 안 썼지만 숫자가 뭐였냐면 처음에 삼이었다. 그래서 R제곱은 삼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겠다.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첫째 항을 구하라 라고 된 첫째 항은 왠지 여기서 뭔가 쓰겠죠? 첫 번째 거 썼으니까. 음. 잡았다. 잡았어요, 여러분. 자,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의 세제곱이다. 에스 투는 n에다가 여기 이 넣는 거였어요. 이. 그죠? 그 다음 그러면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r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에스 원은 뭐예요? 에스 원은 첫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에이 원이랑 똑같죠? 이게 에이 원이니까 A라고 쓸게요. 이거의 세제곱이 얼마다? 백구십이다. 자, 여기 안에만 생각을 해보면 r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제곱 빼기 제곱은 합차 공식. 둘이 더한 거 한 번, 둘이 뺀 거 한 번으로 인수분해 되더라. 그죠? 그럼 요 모양이 분모에 있으니까 이렇게 약분되면 분자에 얘만 남는다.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에이알 더하기 A 빼기 A면 요건 사라지고 에이알밖에 안 남는다. 에이알이 몇 제곱? 세제곱이래. 근데 R 세제곱이 우리 얼마라고 구했어요? 요게 삼이래. 그죠? 그럼 삼으로 양변 나눠주면 A 세제곱은 삼, 육, 십팔, 삼, 사, 십이, 육십사. 자, 육십사는 팔의 제곱, 팔은 이를 세 번 곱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총 이의 몇 제곱? 이의 육 제곱이다. 자, 근데 A의 세제곱이 이의 육 제곱이래. A의 세제곱이 이의 육 제곱이다. 그럼 이걸 바꿔야 되겠죠. 얘는 이의 얼마의 세제곱을 해 육 제곱이 되는가? 가로치고 거듭제곱도 있으면 여기 지수랑 얘랑 곱하기 해서 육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이여야 총 이의 육 제곱이 되겠다. 그죠? 그러면 세제곱 모양인데 뭐의 세제곱? 사의 세제곱이 되겠구나. 그럼 첫째 항이 얼마라고 하면 되겠다? 사라고 우리가 구하면 되겠구나.
오늘은 좀 빠른가? 그 다음에 그럼 두 번째 항이랑 여섯 번째 항을 구하시오. 일단 우리 R은 안 구했고 R 세제곱만 알아요. 그래서 R 세제곱이 나오는지 봅시다. 두 번째 항이라는 거는 첫 번째 항에다가 R을 한 번 곱하면 돼요. 그죠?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 가려면 공비를 한 번 곱하면 되고, 여, 세 번째 항 가려면 R을 두 번, 네 번째 항은 세 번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섯 번째 항이라는 건 R을 다섯 번 곱해야 되는 거다. 그죠? 그럼 얘 지금 곱하기 보면 에이 원 곱하기 에이 원 제곱, R 곱하기 R의 오 제곱은 곱하기는 지수끼리 우리 더하기 하는 거니까 R의 육 제곱 되는 거예요. 그죠? 첫째 항의 제곱 곱하기 R의 육 제곱이래. 첫째 항이 얼마? 사. R이, R의 세제곱이 얼마? 삼인데 이걸 제곱이잖아요. 그래야 육 제곱 되니까 이렇게 제곱되는 거니까 구가 되겠다. 그럼 십육 곱하기 우리 구가 되면 되겠다. 그래서 십육 곱하기 구는 구, 육에 오십사, 구, 일은 구, 백사십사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요거 난이도가 중난이도의 문제였었습니다. 네, 중난이도의 문제를 하고, 그리고 강남대는 어제인가 올린 걸 그 풀이가 없었죠. 해서 네, 제가 풀이가 없다고 얘기했는데 을지대학교에는 풀이가 다 자세하게 쓰여져 있다. 네, 그리고 출처도 뭐 어디 이비에스 무슨 교과서에 몇 페이지에 있는 문제인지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책을 찾아서 페이지 찾아서 문제를 확인을 해보실 수도 있겠다. 풀이 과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공부하시기에도 훨씬 더 수월하실 수 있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을지대학교도 그 가천대처럼 수학 문제가 가짓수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수학에 조금 자신 있고 수학에 힘을 줘서 공부를 그래도 준비하는 친구분들에게는 을지대, 가천대 이런 학교들, 수학 문제를 여러 개 보는 학교들이 여러분들에게 네, 더 유리하고, 그리고 경쟁 상대도 조금 더 줄어든 상태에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겠죠? 네, 우리 비슷한 등급의 친구들이 다 수학 어쨌든 내려놓은 친구들이 많잖아요. 수학을 어려워서 수학 점수가 안 나와서, 그리고 고일, 이, 고이 때 한 것들은 내려놓고 고삼 때 안 하고 있는 친구들 있을 거기 때문에 수원수투를 하고 있는 친구가 무조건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부터는 이제 누가 누가 더 열심히 남은 시간 동안에 수원수투를 복습하고 문제를 풀고 학습을 하느냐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놓지 않고 하고 있었던 학생분들이 유리한 거는 사실이다. 그리고 수학 문제가 많다라는 거는 수원수투의 범위를 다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수학 문제가 많은 학교는 선호도가 좀 더 떨어질 수도 있겠다. 네. 등급에 맞춰서 보기는 하지만 수학 공부가 안 된 채로 볼 수 있는, 보는 학생들도 더 많지 않을까. 그래서 수학이 준비된 실제 경쟁률이 낮지 않을까. 그리고 수학 점수가 낮으면 합격 커트라인이 또 낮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긍정적인 부분만 보자면 이런 거고, 네, 수학을 준비를 열심히 한 친구들만 몰릴 수도 있지만 가천대를 봤을 때는 수학 문제가 생각보다 네, 학생들이 쉽게 준비를 못하는 것 같다. 네, 고일, 고이 때 어려웠던 건 고삼 때도 어렵다라는 건 동일한 거고 고삼 때 벼락치기로 하는 데 있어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수원수투 학습 정도에 따라서 유불리가 확 갈라질 수 있는 을지대, 뭐 가천대, 강남대 이런 학교들, 수학 문제가 많은 학교들이 될 것 같다. 그런 것 때문에 문과 친구들 중에서 우수 조금 수학이 안 돼도 다른 걸 잘하는 친구들 뽑으려고 문과에서는 수학 두 문제만 보는 네, 서울권 학교들도 있고 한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수원수투를 해서 이렇게 좀 더 유리하게 볼 수 있는 학교 중에 하나가 되겠다라는 거까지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